나는 얼마 전 시장에서 사과를 사왔다. 1년에 한 번 먹는 과일을 오늘 먹어보려고 한다. 역시 과일은 1년에 한 번, 한 입만 먹어야 된다. 맛이 없는 사과를 이제 다 자란 아기 토끼에게 주었다. 토끼도 맛이 없는 사과를 아는 걸까? 보통 먹는 거라면 사죽을 못 쓰는데 한입 하더니 관심이 없다. 원래 사과는 맛이 없다더니 그런 맛없는 사과를 돼지는 먹을까? 너무 커서 씹지는 못하지만 먹으려고 노력한다. 역시 돼지다. 이번엔 사과 껍질을 보여줬다. 우리 집은 남은 음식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 표정이 너무 행복해 보인다. 인간이 본능적으로 갈구하는 세 가지 욕구, 수면욕, 식욕, 성욕이라고 하는데 돼지는 식욕만 가지고 있는 것 같다. 머릿속에 온통 먹을 생각뿐인 돼지는 다 먹고 손가락에 묻은 단물까지도 빨아먹는다. 대단한 돼지 새끼.